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편 44편입니다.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다섯 단락으로 되어 있죠? 한 단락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시인은 말씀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제가 아브라함, 야곱, 여호수아 이 이야기에 담겨있는 언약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표현되어 있어요? 주께서 우리 조상들 날 옛날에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귀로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뭇 백성을 우리 조상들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 이 땅에 뿌리박게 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 여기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핵심 장면은 뭐로 얘기해요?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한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이것은 모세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고요. 언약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아브라함까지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의 말씀, 여호수아가 이 땅을 정복하는 것으로 확실하게 선언된 그 언약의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 땅을 얻은 것이 그들의 힘, 그들의 팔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단락이에요. 두 번째 단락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저희도 그것을 믿고 그 언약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싸워가며 하나님과 함께 헌신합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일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와 있죠. 이게 두 번째 단락입니다. 우리가 그 언약을 믿고 그 언약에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신 일을 오늘도 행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리고 우리를 치러 일어난 자들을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다 라고 믿음을 고백하죠. 내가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해서 내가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고 얘기하죠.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오직 주께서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한 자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셨죠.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영원히 감사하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여호수아가 칼의 힘, 자기 팔을 믿고 그 땅에 나아간 것이 아니라 언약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해 갈 때 주님께 이루셨던 것처럼 내가 그것을 믿고 언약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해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그 승리를 허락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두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죠? 상황의 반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모든 상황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 비참한 현실이 펼쳐지기 시작하죠. 그렇죠? 9절에 나오죠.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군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기 시작하셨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를 미워한 자들에게 탈취를 당하죠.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셨다라고 표현하고요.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그 믿음대로 헌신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서 이루어졌던 일을 내 삶에서 이루어진 걸 경험했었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갑자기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뭘 잘못한 게 아니에요. 어느 시점부터는 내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가는데도 계속 상황이 어려워요. 버림받은 것 같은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헐값에 팔아버리신 것 같고요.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신 것 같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로 시인이 던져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게 세 번째 단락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단락. 여러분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44편에서는 네 번째 단락이 핵심이에요. 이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보통은 내가 뭔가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보다 라고 생각하든가, 그렇죠? 아, 내가 옛날에 일이 잘 됐던 게 하나님께서 해주셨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우연히 됐던 건가? 하나님 없고 은혜 없고 하나님 별거 아닌 건가? 이런 식의 생각들에 빠지게 되죠. 그것 때문에 포기하고 원망하고 자책하고 주저앉고 이렇게 반응하게 될 때가 많죠. 그렇죠? 근데 이 시인은 여기서 어떻게 반응해요? 여기서 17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이 상황에서도 이게 네 번째 단락이에요. 여전히 믿음을 선택하고 언약에 순종하는 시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이런 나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려버리신 것 같고 내가 잡아먹힐 양처럼 팔려가고 나를 헐값에 팔아버리신 것 같은 그런 상황, 내 인생이 헐값에 팔려버린 것 같은 상황, 내가 잡아먹힐 양처럼 사람들에게 자꾸 착취당하는 그런 상황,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벌어진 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의 언약을 떠나지 않고 마음이 위축되지 않고 우리의 걸음도 주님의 길을 떠나지 않고, 그렇죠? 여전히 주님의 언약을 믿고 내가 살아야 될 삶을 살아가죠. 그렇죠? 이게 네 번째 단락. 그렇죠? 이게 대단한 거죠. 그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아요. 그래도 여전히 어려워요. 그래도 여전히 내가 어떻게, 이게 제일 중요한 표현이긴 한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가 이 시인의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오늘 걸어야 될 걸음을 걷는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네 번째 단락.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는 게 시편 44편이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단락이 뭐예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여전히 주님을 바라봐요. 그럼 주님 우리에게 오소서, 우리에게 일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간구가 달려있죠. 간절한 간구죠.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그렇죠? 하나님 지금 주무시는 것 같아요. 지금 깨세요 라고 정말 하나님께 간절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셨습니까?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 저 앉아있지 말고 깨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고 또 간절하게 간구하는 것이 다섯 번째 단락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 상황이 됐다고 해서 체념하고 포기하고 원망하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걸어가야 될 삶의 걸음을 걷고 여전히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이 태도를 시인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용하죠. 예, 두 가지죠. 두 가지로 적용해 볼 텐데, 첫 번째는 이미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음의 길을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때 내가 그냥 원망하고 체념하고 포기하고 주저앉는 반응을 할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언약을 믿고 우리의 걸음을 유지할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때 여전히 언약을 믿고 걸음을 유지해라는 게 44편에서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푸른 초장으로 가는 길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 어려운 일이 되게 최종적인 장면인 것처럼 생각하는 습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렸네? 내가 나름 믿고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어 라고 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의 도착점인 것처럼, 어떻게 하나님, 내가 주님의 목자심을 믿고 따랐는데 어떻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나를 던져놔요? 라는 식으로 반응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 지나갈 거예요. 푸른 초장으로 갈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겼다고 해서 거기가 최종적인 지점이라고 내 인생과 하나님에서 평가해야 되는 결정적인 장면이라고 받아들이기보다 지나가는 장면이라고 받아들이고, 상황에 의해서 믿음을 흔들지 말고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내가 걸어갈 걸음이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게 성경 전체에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렇죠? 우리가 믿음을 유지해 나가는 것. 아브라함이 아들이 없는데 그 믿음을 유지해 나가죠. 요셉이 감옥에 갇혔는데 그 믿음을 유지해 나가죠. 그렇죠? 그렇죠? 이것이 중요하다. 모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데도 백성들이 그 난리를 치고, 그렇죠? 그 실패의 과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유지해 나가잖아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광야에서 쫓기는 삶을 던져졌어요. 그래서 그 믿음을 유지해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 믿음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믿음을 유지하지 못했으면 과정을 결론으로 만들어 버렸겠죠. 그래서 여러분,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너무 낙심되지 마시고, 그러시지만 저도 그런데, 그러시면 그때 다시 한번 44편의 말씀을 붙잡고 이게 과정이다. 내가 여기서 포기하고 주저앉기보다 여전히 믿음을 갖고 오히려 간절하게 간구해야겠다. 하나님한테 하나님 좀 일어나세요 라고 해야겠다 라고 묵상하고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적용할 것은 이건 적용이라기보다 부수적으로 붙이면 신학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책이긴 하죠. 우리는 신학적인 관점에서 이거는 가나안을 정복하는 여호수아의 모습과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여주는 예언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시죠. 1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주께서 내 손으로 뭇 백성을 내어 쫓으시고 우리 조상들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해서 뭘 말하고 있어요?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장면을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 구절은 우리가 신약에서 예언으로 받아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이죠. 뭐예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도살할 양과 같이 끌려가는 걸 십자가의 도상은 예수 그리스도고요. 주를 위해서 죽임을 당한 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두 장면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여주는 것이 44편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와 예수가 같은 이름인 거 아시죠? 이게 그냥 발음 차이로 구약 신약의 발음 차이가 있는 거지 구원자라는 같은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연결되는 거예요? 신학의 관점에서 보면 구원자라고 하는 거지 단지 칼과 창을 들고 막 가서 싸우고 이겨서 좋은 땅을 우리에게 주는 것을 구원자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사역은 어떤 사역이었던 거예요? 하나님 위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 도살할 양같이 끌려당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구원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라는 하나님의 땅을 회복하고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영혼과 하나님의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하나님의 땅을 회복하게 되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44편이 구원자의 의미에 대해서 구원자의 의미에 대해서 새롭게 십자가의 구원이라고 하는 고난의 구원이라고 하는 개념들을 예언한 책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적용을 하시면 내가 하나님 일에 동참하고 말씀을 믿고 헌신한다고 할 때 그것을 통해서 여호수아 시대처럼 땅을 받고 잘 먹고 잘 살게 되고 내 행복을 향한 약속처럼 받아들이는 신앙의 돌보심의 신앙만 생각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죽임을 당하고 도살할 양과 같이 끌려가는, 그렇죠? 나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쫓는 신약의 이미지는 그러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지고 그의 남은 고난을 내 몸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몸에 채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이 주의 언약을 성취해가는 과정이며 주님의 뜻을 따라갈 때 우리 인생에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라고 하는 고난의 헌신, 고난의 사명에 대해서도 묵상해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크게 다른 두 가지 맥락이 있는데, 일단 구약의 맥락, 시 자체에 충실하게 여러분들 그 네 번째 단락, 그러면 이 모든 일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여전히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부분에 좀 더 집중하셔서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